오늘 남과 북은 개성공단 내 종합지원센터에서 개성공단 남북공동위원회 제6차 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남북은 한 차례의 전체 회의와 네 차례의 위원장 접촉을 갖고 상호 의견을 교환하였습니다. 우리 측은 개성공단의 발전적 정상화 구상을 설명을 하고 삼통 문제 개선, 임금제도 선진화, 출퇴근도로 및 남북 연결도로 개보수, 또 탁아소, 북측 진료소 확충, 임산부 영유아 대상 보건의료 분야 지원 등을 제시를 하였으며, 북측은 출퇴근도로 등 기반시설 보수에는 관심을 보였으나 임금 문제에 대해 기존 입장을 고수하고 삼통 문제 등 공단의 발전적 정상화 방안에 대해서는 구체적 논의를 회피하는 등 성의 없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우리 측은 임금 등 북측 관심사항에 대해 유연한 입장에서 협의를 진전시키고자 하였으나 북측이 끝내 삼통 문제 개선 등에 호응하지 않음으로써 구체적인 합의 없이 회의를 종료하게 됐습니다. 차기 회의 일정에 대해서도 우리 측은 하루속히 다시 회의를 열어 논의를 계속하자고 제의를 하였으나 북측은 그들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라고 주장을 함에 따라서 구체적 일자를 합의하지 못하고 회의를 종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